안녕하세요, 한철재입니다. 참 어제까지 뜨거운 여름이었는데 순식간에 찬기운이 오면서 야, 가을이 온 것 같은데 겨울 같은 날씨를 보이고 있습니다. 아, 이 좋은 계절에 좋은 붕어 얼굴도 많이 만나야 되는데 참 날씨가 좋지 않은 여건 때문에 모두들 고생하신다고 생각됩니다. 그렇지만 그래도 또 필드에 나가서 찌부를 보면서 즐기는 낚시 그런 것도 좋으니까 거기에 위안 삼으시면서 <laughs> 또 즐겁고 좋은 조행 하시길 바라고요. 제가 또 이렇게 저희 동무대인 홈 스튜디오에서 또 이렇게 인사를 드리네요. 오늘은 다름이 아니고 대륙 프로피싱에서 판매하고 있는 왕자 낚싯대 가방하고 왕자 낚싯대 보조 가방을 어, 언박싱 하려고 또 이렇게 앉았습니다. 제가 요번에 이벤트로 이 두 제품을 저희 구독자님께 선물로 보내드리는데요. 사용하시던 분들이 너무 괜찮다고 해서 어떤가 싶어서 저도 한 세트를 받았습니다. 정말 기발하면서 획기적으로 제작이 됐다고 하길래 그냥 오픈하는 것보다 이렇게 언박싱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서 또 이렇게 박스채로 보여드리네요. 일단 너무 서론이 길었는 것 같은데 박스에서 빼보겠습니다. 얼마나 기발하고 좋으면은 그렇게 말씀하시는지 잘 모르겠지만, 아, 일단 <laughs> 아직 저는 보지도 못했어요. 근데 많은 분들이 이걸 사용하시는 분들이 이게 기존에 있는 형식하고 완전히 다르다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거 비슷한 제품들이 시판을 하고 있다 하지만 그래도 지금 이때까지 나온 가방하고는 스타일 자체가 완전히 달라서 기존에 어 일단은 열어보겠습니다. 뭐 다른지 안 다른지는 <laughs> 열어봐야 하겠죠. 일단 박스를 치우고, 아, 좋네요. 일단은 색깔이 녹색 계열의 색깔을 띠면서 원단도 옥스포드 원단을 사용하는 것 같습니다. 방수도 엄청 잘 된다 하더라고요. 제가 아직 사용 못했잖아요. 지금 이제 이거 오픈하는 거니까. 근데 이제 사용하신 분들이 말씀하시기를 여기에 막 물을 막 부어도 흡수를 안 한답니다. 완전 거진 생활 방수는 아니고 방수 자체가 완전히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어, 근데 야, 아주 끝내줍니다. 원단이 옥스퍼드 원단 같아요. 방수 처리를 완전히 해놓은, 색깔도 고급스럽습니다. 녹색 계열인데 정말 고급스러워요. 어, 그리고 엄청 딱딱합니다. 사이즈는 천오십에 이백팔십에 높이는 백구십입니다. 지금 봤을 때는 그렇게 적은 사이즈가 아닙니다. 이 정도 사이즈면은 낚싯대를 넣어보진 않았지만 그래도 충분히 수납이 가능할 것 같아요. 그리고 전부 여기 보시면은 자구도 코팅으로 다 되어 있습니다. 자구도 코팅이 되어 있어 가지고 물이 유입이 안 되게끔 다 되어 있고요. 뭐 어떻게든 간에 가방을 한번 열어봐야 되겠죠. 양쪽 자구로 되어 있어 가지고, 와, 이 뭔가 좀 다른데? 큰 자구로 되어 있어 가지고 이렇게 수납이 가능하게 되어 있고요. 근데 생긴 게 좀 뭔가 좀 다르다. 방석대로 들었네. 생긴 게 좀 뭔가 좀 달라요. 이게 뭐, 이, 이, 이래 생겼지? 판이 엄청 빡빡합니다. 어? 생이 좀. 아, 이게, 와, 안에 이거 하드 타입이구나. 대박. 통, 통입니다, 통. 야, 이, 그래서 이게, 이게 안으로 지금 잡고가 돼 있어서 내가 지금 제가 열어보지 못했네. 와, 그냥 일반 우리 저기 공기 들어있는 그런 게 아니고요. 전부 하드예요, 하드. 그냥 원통 프레임 그대로. 이거 보십시오. 하드입니다, 하드. 전부 그냥 쭉 돌아가면서 다 하드예요. 기본적으로 나오는 가방들이 보시면 한쪽 판마다 전부 한 개씩 한 개씩 넣어놨어요. 근데 와, 이 두께도 엄청납니다. 이거 얼마나 되노? 한 오, 오 밀리미터는 넘겠는데? 야, 그 양쪽으로 이렇게 완전 하드라서 부러지지 않고 이 안에 지금 양쪽으로 또 스티로폼으로 이, 이 보호를 이렇게 해놨어요. 그 이 쿠션을 좀 이렇게 주기 위해서 해놨는데, 그냥 통 프레임, 통 프레임. 하드 타입, 하드 타입. 와, 이러면 낚싯대 정말 안전하겠는데? 이 위에도 판도 보시면 여기 두께도 지금 이 안에 들어있는 두께만큼 들어있어요, 이 안에. 지금 딱 맞추면은 두께가 그래 느껴집니다, 지금. 와, 이거 대박이다. 이야, 바닥도 똑같은 프레임으로 지금 되어 있습니다. 똑같은 프레임으로.
야, 기똥차네. 어디 이런 틀 만들었노? 아, 그래서 얘기 들어보니까 그 아까 전에 박스에 넣어왔지 않습니까? 박스에 제가 넣어온, 놓은 거는 이게 요대로 수입을 해왔답니다. 그 결론은 이게 통 프레임이다 보니까 판 자체가 이 접어서 올 수 없는 거라서 이게 말 그대로 완제품, 요렇게 제품이 만들어져서 그냥 박스에 넣어서 요렇게 들어온 거예요. 아, 그래서 물류 비용이 많이 들었다 하더라, 하는구나. 아, 그걸 내가 이해를 못했습니다. 잘. 다른 데 이제 수입해 오는 것보다 부피가 크니까 이게 컨테이너 라인에 실어 오지 않습니까? 실어 올 때 양을 많이 못 싣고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똑같은 물량을 들어와도 그럼 결론은 뭐야? 근데 그 가격에 파나? 이렇게 비슷한 제품이 시중에 몇 군데 있습니다. 근데 저도 인터넷 검색을 이렇게 해보니까 보통 이 정도 이런, 이런 식으로 만들어지면 나오면은 어, 정말 최고 비싼 게 한 십이만 원 정도, 이 정도 똑같은 스펙에. 근데 어, 좀 싸게 나오면은 한 구만 구천 원 정도 나오더라고요. 이거 얼마인지 아십니까? 칠만 팔천 원입니다. 대박이죠. 가성비. 와, 이 정도 이렇게 하드 타입으로 만들어서 진짜 얼마 빡빡하냐면은 제가 이거 이 정도면은 저 올라가서 눌러도 이거 절대로 뭉개지지 않습니다. 뭉개질 수가 없다. 이 두께가 원체 두꺼워서 뭉개, 뭉개질 수가 없어요. 그리고 잠시만요. 이 제가 올라, 올라가기 전에 요 자구를 잠그는데 이 자구도 보통 반대쪽으로 그러니까 나오게 해놨잖아요. 계속 열려. 여도 열리고 여도 열리고 네, 네 군데 정도 돼 있지 않습니까? 세네 군데. 그러면 이게 자꾸 열려요. 근데 나는 그렇게 안 해놨습니다. 반대로 해놨어요. 반대로. 그러니까 절대로 이걸 손, 손에 가서 움직이게끔, 그러니까 이게 자꾸가 움직이게끔 안 해놨어. 그 이런 것도 봐도 그런 불편함이 있었는 거를 간섭도 없이 그렇게 만들어놨네요. 자꾸 잠가 볼게요. 이게 이 하드 타입이잖아요. 그러면 여기에 제가 올라가도 된다. 진짜입니다. 이거 하드 타입이잖아요. 이거 봐. 와, 이게 뭐 이런 거? 예? 이거 보십시오. 이게 여기 지금 판이, 판이, 이거요. 이게 뭐 이런 거? 이게, 이게 지금 판이, 판이, 판과 판 사이가 여기 상부 판하고 요 판 사이 여기 돼 있다가 제가 누르니까 그게 그 떨어져, 살짝 이, 그 판이 이렇게 이건 어긋나면서 손 나는 소리지만, 이거 보십시오. 이거 뭐 이런 거?
와, 이거, 이게 뭉개질 수가 없다. 진짜 거짓말이고. 이게 진짜 이 안에 낚싯대를 수납했잖아요. 그러면 일반적으로 가방들 보시면은 야는 통판이지만 통판이 아니고 벌집 모양형으로 이렇게 만들어져 있잖아요. 그래 있으면 이게 이렇게 하다 진짜 잘못하면 이게 뭉개질 수 있어요. 그리고 잘라놨는 판은 한쪽으로 이렇게 몰릴 수가 있어요, 이렇게. 근데 절대 그런 게 없어요. 여봐. 와, 뭐 이런 거, 아니 진짜 통판 밑에 하드는 하드, 또 이거 전부 요 밑에 요, 요 자체가 완전히 그냥 한 통이야, 한 통. 와, 이런 거, 이거 뭐, 이거 그냥 누르는 게 아니고, 그리고 와, 이거 뭐, 이거 누른, 누른다고 뭐 되는 게 아니고, 옆으로 해볼까? 옆으로? 옆으로? 여보시죠? <laughs> 야, 진짜 놀랍다. 아, 이게 진짜 거짓말 아닙니다. 이게 진짜로. 야, 이게 물리질 수가 없어요. 맞잖아. 이게, 이게 하드라니까. 좀, 좀, 좀 그냥 통, 요 원통 자체가. 근데 칠만 팔천 원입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바닥도 보시면은 밀림 방지 패드가 여섯 군데 달려 있고요. 손잡이도 양쪽으로 두 개. 유통하는 손잡이가 똑같아요. 이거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십이만 원에서 구만 구천 원 정도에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지금. 이게 비슷한 거. 똑같은 스펙. 근데 그러면은 야가 자 십이만 원, 십이만 원이면 사만 이천 원에 싸요. 그리고 구만 구천 원이면 이만 천 원에 싼 거고, 한 개 살 돈으로 조금만 더 붙으면 두 개 살 수 있네? <laughs> 이만 좋은데. 아, 진짜로 이거, 이거, 이거 진짜 하, 진짜 너무 좋아. 처음 접해보는 가방이에요, 진짜로. 와, 너무 좋네. 진짜 가성비 갑이다. 이만 좋으면서 밑지고 장사하나? <laughs> 아, 그런 생각이 듭니다. 진짜 밑지고 장사하나? 이래 파, 이래 남나? 이거 완전 상상 초월인데? 어, 보조 가방 이제 열어볼게요, 이제. 와, 낚싯대 가방 진짜 너무 좋다. 자, 보조 가방. 야, 이거, 잠깐만, 이거 진짜로 농담이 아니다. 이런, 이렇게 만들, 할 수 있나? 이것도, 이것도 하, 똑같이 하드라는데, 아니, 이거, 하드라는데. 야, 요번에 이벤트 선물로 이거 드렸는데, 받으신 분들 정말 기분 좋았겠습니다. 와, 이런, 이런 가방 잘 없거든요. 어, 저도, 저도 받고 놀랬다. 이야, 야, 이것도 똑같은 원단입니다.
물이 묻지 않는다 하더라고. 그러니까 물이 안 묻, 안 묻을 정도로 그렇게 돼 있으니까. 야, 이것도 이렇게 하드로 되어 있습니다. 이것도 똑같이 왕자 가방, 왕자 보조 가방. 똑같은 원단에 손잡이 똑같이 달렸고요. 하부도 똑같이 미끄럼 방지 패드 네 개 달렸고요. 이것도 지퍼도 똑같이 방수 지퍼 처리되어 있습니다. 열어볼게요. 아, 안도, 안감도 기존 가방과 똑같이, 아, 야도 하드다. 똑같습니다. 방식도 똑같아요. 두께도 지금 만져보면 똑같은데, 야하고. 와, 이건 뭐, 진짜. 보십시오. 어찌 이래 만들 수가 있노? 근데, 이것도 올라가, 올라가잖아. <laughs> 올라가 볼까요? <laughs> 오, 씨. 야, 이거, 이거. <laughs> 야, 아, 진짜, 이거 왜 이래? 어? 야, 야, 이게, 야, 찾아봐. 이, 이, 자, 옆으로도. 와, 이게 뭡니까? 옆으로도? <laughs> 야, 이것도 하드야, 하드. 판 하드란 말이에요. 똑같이 하드, 이게 똑같이 만들어져서 가지고, 통이네, 통. 야, 이게 뭐, 진짜. 아, 진짜 감탄이 계속 나옵니다. 나는 사백육십에 삼백이십에 이백팔십입니다. 요 스펙 그대로 해서 시중에 판매되는 게, 요 비슷한 게 보통 한 칠만 칠천 원 그 사이 정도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야는 금액이 얼마인가 하면은 야하고 똑같이 통박스에 들어와야 되거든요. 그리고 하드로 다 돼 있고. 근데 육만 팔천 원. 그러면은 칠만 칠천 원에서 그 정도 사면은, 그러면 육만 팔천 원이면은 얼마고? 구천 원 싸요, 구천 원. 진짜 땅 파서 장사하는 것 같다. <laughs> 이 가격에 이만큼 좋습니다, 지금. 사용하시는 분들이 정말 튼튼하고, 막, 막, 이렇게 막, 이렇게 막 던져도 된대요. 이것도 막 이렇게 안에, 가방 안에 낚싯대 넣어놓고 막 던져, 이렇게 막 던져도 된대. 막 던지고 발로 이렇게 막 타도 괜찮대요. 아무렇지 않대. 막 현장에 가서 막 이렇게, 이렇게 우리 하다 보면 이렇게 던지잖아요. 이렇게 막 던지고, 막 던지고, 막 이거 이게 어쩌다 보면은 막, 막 이렇게 던지잖아요. 위에, 밑에, 옆은까지 전부 다. 위에는 어차피 오픈이 되고 밑에도 깔아야 되기 때문에 둘이 붙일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것도 이렇게 원형 이렇게 판으로 돼 있고, 이것도 위에도 상부도 판으로 돼 있어요. 그리고 테두리는 통으로. 와, 놀랍다 진짜. 나 언, 언박싱인데 얘기만 듣고, 아, 이게 통으로 돼 있다, 뭐 방수된다, 뭐 어 괜찮다, 뭐 뭐 이렇다 저렇다 많이, 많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가격대도 뭐 봤을 때도 가격도 너무 싸요. 진짜 이거 솔직히 이 가방이 이런 이 정도 스펙인데 칠만 팔천 원, 야, 육만 팔천 원. 이, 내, 내가 볼 때는 이 대표님 정신, 제정신 아니다. 남들보다 똑같이 수입을 해와도 대륙 프로피싱에서는 싸게 판다? 가방 시장에 직격탄 때리는 쓰나미 같은 놈이 나타났습니다 지금. 와, 야, 대륙, 대륙 프로피싱에서 대박 아이템 만들어서 보냈어요. 진짜 보지 말고 이거 만들었습니다. 엄청난데 진짜 대륙 프로피싱에서 왕자 낚싯대 가방하고 왕자 보조 가방 몇 종류가 있거든요. 여기 뭐 장절도 쓸 수 있는 거 있고 단절도 있고 뭐 좀 더 작은 것도 있고 뭐 있는 거 있, 있더라고요. 근데 제가, 제가 받은 거는 두 개만 받아봤습니다. 받아봤는데 와, 가방 너무 좋네요. 진짜 적극 추천합니다. 이거 정말 가성비, 가성비가 아닙니다. 이거는 물건 좋은데 가격도 진짜 너무 싸고 이거 진짜 제정신 아닌 것 같습니다. 대, 대표님, 이 가격에 낼 수가 없어요. 보통 진짜로 이 가격에 내면은 이 손해 아이가? 무엇보다 내 장비를 아낄 수 있는 낚싯대 가방과 보조 가방이라 생각합니다. 아, 이거 말이 안 된다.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와, 이거 뭐, <laughs> 가방이 뭐 이런 가방 다 있노? 미쳤다, 미쳤어. 와, 야, 이거 뭐, 야.